네, 성아형티비 오늘은 특별편으로 준비가 되었습니다. 제 옆에 지금 성아형님 나와 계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어, 오랜만에 성지순례를 떠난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네네. 거의 삼 년이 다 됐죠. 제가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성, 그 이월 달에 성지순례를 첫, 그때 마지막으로 다녀왔었는데, 뭐 그때가 마지막이 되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와우. 아.
삼 년 동안 못 가리라고 상상을 못했는데, 어, 이제 삼 년 동안 저희들이 어두운 터널을 이제 지나왔고요. 이제는 저희들이 그 터널이 거의 다 끝났기 때문에 좀 해외여행이 어느 정도 자유롭게 진행되고 있어서 저희 성아형 티비에서도요, 어, 저희들이 이번에 성지순례 계획을 잡고 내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성지를 떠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떠나는 성지 여행이라서 교수님께서 특별히 이번 여행에 뭔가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를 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가장 심혈을 기울였던 곳은 안전이죠. 안전이기 때문에, 어, 모든 게 좀 약간 사람이 많이 모이고 복잡한데, 그런데 저희가 가게 되면은 또 저희들이 또 전염병이라는 것이 어떤 상황에서 돌발적으로 일어날지 모르니까 그런 곳은 피하고요.
음,
될 수 있는 대로 한적한 장소, 그리고 또 저희들끼리, 어, 하-, 하나님 앞에서 안전하게 성지순례를 할 수 있는 장소만을 골라서 저희들이 한번 뽑아서 이번에 가도록 했었습니다.
음. 음, 안전하게 갈 수 있는 장소. 그럼 어느 나라로 가는 건가요?
자, 나라가 넓은데 사람이 적은 곳, 그러니까 사, 그 상대적으로 적은 장소가 어디냐면은 터키가 굉장히 그런 장소이고요.
음,
또 그리스도 뭐 겨울에는요, 어, 유럽 사람들이 여름에는 바글바글거리면서 거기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데, 어, 겨울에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사람들이요. 자, 그래서, 어, 유럽 장, 그 그리스 지역을 선택했었습니다.
음,
이스라엘을 왜 안 가냐고 많은 분들이 그러는데 이스라엘은 겨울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리고 아직까지 이스라엘의 어떤 그 코로나 상황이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기 때문에 저희들이 위험한 장소를 일부러 찾아갈 필요는 없거든요.
음, 음.
조금 있다가 거긴 여름 정도 가게 되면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현재 상황 속에서 가장 안전한 장소인, 어, 그리스 그리고 터키. 근데 터키가 요즘 국명을 바꿨어요.
어, 아, 그래요.
튀르키예로 바꿨습니다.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 같은데 이제부터는 터키가 아닌 튀르키예라고 불러야 된다는 점, 요것도 한 가지 팁으로 알고 가게 되네요.
네네.
자, 그러면 일정에 대해서 궁금해지는데요.
네.
어떻게 일정이 진행되나요?
터키 항공을 타고 열두 시간을 비행합니다. 이제 이게 아마도 이제 전체 여행 가운데서 가장 괴로운 시간이 되겠거든요.
음,
비행 일정이 저희들이 언제 출발하냐면은 새벽 열두 시 그러니까 십오 분에 출발해요.
음,
그래서 열두 시간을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 잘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좀 잠자리는 약간 불편하더라도 주무시면서 갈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열두 시간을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잘 생존하시면서 날아가셔야 돼요.
음.
터키 시간 새벽 여섯 시에 내리거든요, 저희들이요. 새벽 여섯 시에 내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부터 시작해서 저희들은 뭐 새벽 여섯 시에 내리면은 하루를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네.
하루를 보내야 되는데 뭐 저희들 뭐 주무시고 가게 되면 시간 낭비잖아요. 자, 그러니까 뭐 그렇죠.
음. 그때부터 바로 설마 시작하나요? 아.
그러니까 아침 잘 드시고요. 좀비와 같이 이제 하루 일정을 보내야 된다는 거죠.
<laughs>
대신 그날 첫째 날은, 어, 일찍 호텔에 가서 쉬게 됩니다. 자, 저희들은 첫째 날은 어디를 가냐면요, 이스탄불을 갑니다.
음.
자, 이스탄불을 가서 그곳에서 성소피아 성당, 성소피아 교회이죠.
아. 음.
교회를 살펴보고 또 이스탄불에 있는 여러 유적들을 살펴보는데 제일 이스탄불에서 제일 중요한 유적이 어디냐면 성소피아 교회거든요.
음, 왜죠?
자, 왜 그러냐면 여기는, 어, 유스티아누스 황제가 그 만들었던 어떤 성당, 그 교회인데 동로마 시절, 동로마 시절 콘스탄티노플의 가장 중심지에 있었던 교회이고요.
음.
그리고 저희들이 이 어떤 교회를 얘기할 때, 교회를 얘기할 때, 자, 어떤 로마 카톨릭 그리고 동방 정교회를 얘기할 때 동방 정교의 가장 중심 도시가 콘스탄티노플이었었고요.
음.
가장 중심에 바로 이 성소피아 교회가 있었던 것이죠.
음.
자, 그래서 이스탄불에 가서 본 다음에 하룻밤을 쉽니다.
네.
빨리 들어가서 호텔에 가서 하룻밤 쉬죠.
아, 드디어 좀 쉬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자, 뭐 한 다섯 시, 여섯 시 됐을 때 일찍 밥 먹고 들어가서 호텔에서 쉬고요.
음.
그리고 이제 비행기를 타고 그 멋있다고 얘기하는 갑바도기아로 날아갑니다. 그 다음날 새벽이에요.
음. 네네.
자, 그래서 갑바도기아를 저희들이 살펴봅니다. 갑바도기아는 뭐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자연이 있고요. 그리고 또 이곳에 성도들이 자, 지붕 위에서 그 한마디로 기둥 꼭대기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었던 한, 어, 성도들의 어떤 그 하나님을 찾고자 했었던 열망이 있는 장소이고요. 또 여긴 지하도시가 있거든요. 지하도시는 로마의 박해를 피해서 지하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었던 성도들의 저항의 흔적이 남아있는, 어, 한마디로 성지순례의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정말 멋진 장소가 갑바도기아입니다.
음. 오.
그래서 그 지역을 저희들이 하루 종일 아주 샅샅이 순례할 예정입니다.
음. 음. 오, 이렇게 이스탄불을 거쳐서 갑바도기아로 그 다음 일정 또 어떻게 되나요?
자, 갑바도기아부터 시작해서는요, 어, 사도 바울의 그 일 차, 이 차 전도 여행지를 저희들이 가고 있는 거예요.
음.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갈 때 이고니온이라는 장소를 갔었잖아요. 근데 그 이고니온이 오늘날은 코냐라고 하는 장소인데, 자, 이고니온에 저희들이 가서 숙박을 합니다. 근데 이고니온은 터키에서 가장 보수적인 장소예요. 이 코냐가, 이고니온이.
음.
그리고 가장 보수적인데 뭐가 가장 보수적이냐면은 바로 이슬람 원리주의자들, 이슬람이 가장 보수적인 장소예요. 자, 그러니까 이곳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음.
더 이상 뭐 교회의 흔적, 기독교 흔적이 거의 없는 뭐 이런 장소예요.
음.
그러니까 저희들은 장소를 통해서, 어, 사도 바울이 이곳을 통해서 그의 전도여행을 그 준비했었구나, 전도여행을 했었고, 또 그 당시에도 이곳이 가장 보수적인 장소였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이곳에서 굉장히 많은 박해를 받았다는 흔적들, 이것들을 저희들이 함께 살펴볼 예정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출발해서 이제 어디로 가냐면은 사도 바울의 또 전도여행 장소이죠. 비시디아의 안디옥.
음흠.
안디옥 하게 되면은 수리아의 안디옥도 있고 비시디아의 안디옥도 있잖아요.
음. 네.
바로 그 비시디아의 안디옥도 저희들이 살펴볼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일정을 좀 소개해 주세요.
자, 뭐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저희들이 조금 더 간단하게 생각하게 되면은, 어, 사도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과도 맞물려 있지만, 어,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 사도 요한, 요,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사도 요한의 칠 대 교회가 여기서 등장하고 있어요.
음.
그 칠 대 교회를 저희들이 다 살펴볼 예정입니다.
어, 네. 오.
자, 우리 목사님은 다 외우시겠죠? 사도 요한의 칠 대 교회가 어딘가요?
네, 자, 위에 보이는 자막과 같죠? <laughs>
<laughs> 네, 맞아요. 그 자막과 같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순서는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그리고 두아디라, 그리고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우린, 어, 그 역순으로 해서 역순으로 이 지역들을 다 살펴볼 예정이고요.
아, 음,
이 지역들이 각각의 어떤 그 흔적들, 그 교회 흔적 아니면은 교회가 있었던 흔적들이 다 남아 있거든요.
음,
그것들을 저희들이 함께 살펴볼 예정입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이곳에서 이제 칠 대 교회를 순례한 다음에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드로아 지역에서, 어, 마게도니아 사람의 환상을 보고 마게도니아로 넘어가잖아요. 자, 그랬을 때 그 드로아도 저희들이 갑니다.
음, 네네.
그 드로아가 어디냐면 바로 오늘날 트로이 지역이죠. 이 역사와 전 트로이의 저-, 목마의 전설이 있는 바로 그곳을 저희들이 살펴보고요.
아, 음, 음, 그쵸. 음,
자, 그리고 사도 바울은 배를 타고 네압볼리로 넘어갔는데 저희들은 배를 타지 않고 육, 국경을 통해서 육로로 네압볼리로 갑니다.
음,
그래서 그리스 지역으로 넘어가서 네압볼리 봅니다.
음,
그리고 네압볼리에서 빌립보 갔었잖아요.
네.
빌립보 보고요. 암비볼리, 아볼로니아, 사도 바울의 행적대로 그대로 저희들이 봅니다.
오,
그리고 아볼로니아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갔, 갔었잖아요.
음,
데살로니가 봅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에서 문제가 있었을 때 사도 바울이 베레아로 갔다가 다시 데살로니가에서 배를 타고 아테네로 갔는데 저희들은 배를 타고 아테네 가지 않고 중간에 있는 메테오라라고 하는 멋진 수도원의 도시 살펴보고요.
음,
그리고 또 델피의 신탁으로 유명했던 저희들이 사-, 성아형에서 다뤘던 장소이죠.
네.
델피의 신탁으로 유명했던 델피 지역에 가서 저희들이 델피 지역도 살펴봅니다.
음,
그리고 고린도로 가서 고린도 유적지 보고요. 그리고 우리가 늘 우리 김학철 교수님도 강조했었던 아크로 고린도 올라가 봅니다. 그리고 이제 아테네로 와서 아테네에 있는 아, 아크로폴리스, 그리고 여러 박물관, 그리고 아테네의 많은 아고라 유적지들을 살펴보고요.
음,
그리고 이제 어, 비행기를 타고 이제 서울로 돌아오는 어떤 일정으로 잡았습니다.
와, 뭔가 숨막히는 일정이네요. <laughs>
자, 십 박 십일 일 동안 가는 것인데, 어, 이번 일정은 이제 아무래도 전에는 제가 이제 뭐 잠도 안 재고 숨 막히게 정말 갔었었는데, 이제는 조금의 여유를 즐기는 것, 좀 뭐, 뭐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조금의 여유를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뭐 각 지역마다 저희들이 조금 여유 있게 뭐, 각 지역에 뭐 메테오라의 카페도 한번 들어가 보고요.
음,
뭐 커피맛도 보고요.
음,
그다음에 델피 커피맛도 보고 하면서 조금 더 여유 있게 성지순례 일정을 짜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만은 그래도 아마도 뭐 여행사에서 가는 일정이나 이런 거와 비교해 보게 되면 아주 굉장히 빡빡한 일정은 맞습니다.
음, 음,
많은 것을 보고 돌아올 예정이고요. 또 저희 성지순례의 가장 커다란 특징은 무엇이냐면은 버스에서 저희들이 강의를 하거든요. 자, 버스에서 재우지 않고 강의한다.
음,
이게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그 느끼실 수 있는 어떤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네.
자, 터키에서 몇 시간을 달려가는 그 와중 속에 우리가 잠자면서 그 시간 보낼 수 없잖아요.
음,
거기와 가장 적절한 어떤 그런 말씀들을 저희들이 함께 듣고 또 생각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시간을 가지면서 저, 저희들 성지순례를 갔다 오게 되면은 정말 뭐 한 학기 강의 듣는 것 이상의 어떤 효과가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어, 정말 많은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음, 오며 가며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고 알차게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 이 성지 다녀면 어떤 게 좋을까요? 저는 사실 교수님 말씀 듣고 보니까 와, 이번에는 사도 바울의 행적을 직접 갔다 오게 되면은 사도 바울이 느꼈을 어떤 그런 마음들을 많이 느끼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은 했거든요.
네네. 자, 저- 저희들이 이제 사도 바울의 그 많은 그, 그 사도 바울의 서신이 있잖아요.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이렇게 딱 얘기하게 되면은 어, 뭐 개념이 잡히질 않잖아요. 어떤 이것이 갈라디아서가 갈라디아가 사람인가 뭔가 하면서요.
음, 음,
근데 갈라디아도 터키에 있는 중앙에 있는 지역이고요. 갈라디아 지역. 그리고 뭐 빌립보서 하게 되면 그리스에 있는, 그러니까 네아폴리 옆에 있는 그리스의 제일 첫 번째 가는 도시이고요. 또 골로새 하게 되면은 골로새도 라오디게아 옆에 있는 도시거든요. 자, 그 지역들을 직접 가보게 되면은 아, 사도 바울이 바로 이런 곳에 있는 도시에 있는 교회에 편지를 보낸 것이고 이런 말을 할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것이 입체적으로 딱 저희들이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음, 음, 오,
그러니까 그 복잡하다라고 알려졌었던 그 사도 바울의 서신을 우리들이 정말 단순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아, 이곳에서 이런 메시지를 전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는데 성지순례만큼 좋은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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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 뭐 이렇게 했었을 때 데살로니가가 머릿속에 딱 떠오르면서 그 지역의 어떤 그 풍경이 떠오르면서 메시지를 그 우리가 그 메시지 읽는다고 하게 되면 사도 바울 역시 그 지역의 풍경을 떠오르면서 메시지를 전했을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와 같은 생각을 하면서 볼 수밖에 없고요. 또 그 지역을 다니면서 그 지역의 역사와 또 어, 사도 바울이 그 편지를 썼을 때의 정황을 우리들이 살펴본다면은 성지에서 들었던 메시지는 절대로 잊을 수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희들이 더 확실하게 우리가 그 메시지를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고린도도 있고 그러잖아요, 또. 네.
그쵸. 이 성경을 열심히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경을 읽은 그 내용을 바탕으로 성지에 한번 갔다 보면은 이게 그냥 성경이 마음에 확 들어오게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사도 바울의 서신을 봤었을 때 제가 어, 첫 번째로 성지 순례를 갔었을 때 어, 그 이전에 저희들이 저도 사도 바울의 서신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다라고 이제 자부하고 있었었는데 제가 알고 있었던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한번 갔다 오니까 느낌이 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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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여기서 내가 정말 강조해야 될 부분을 놓치고 있었구나라는 것도 깨닫게 되고요.
오.
뭐 그래도 성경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저 같은 사람도 그렇게 느낀다라고 하게 되면은 일반 성도 여러분들이 느끼는 것은 훨씬 더 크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음. 음. 네. 아, 그러면 이 성지순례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참여하려면은요, 어, 제 연구실로 전화를 하든지, 아니면은 뭐 나와 있는, 자막에 나와 있는 그 이메일로 전화를 하든지, 아니면은 담당하시는 조교 선생님이 계시거든요.
음.
그 선-, 조교 선생님한테 전화를 하든지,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거든요. 자, 여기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저희들이 그 일정은 그 공지사항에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 성지성, 성지순례 직접 참여하셔서 성경의 깊은 의미를 깨닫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